방사선 안전관리자의 업무 일부를 대신해주는 사업자를 업무대행자라고 합니다. 방사선 안전관리 업무를 대행하므로 원자력 안전관리에 대한 기술 능력을 보유하고 있어야 하며 신청 시 제출하는 업무대행 규정을 통해 능력 보유를 증명합니다. 확보해야 할 기술 능력은 방사선 안전관리 체계의 수립 및 운영, 그리고 등록한 대행 업무의 유형별 절차로 업무대행 규정에 적어야 할 사항과 매우 유사합니다. 두 번째 등록 기준은 대행 업무의 범위 및 업무대행 규정이 기준에 적합할 것입니다. 너무 당연한 얘기입니다. 세부 내용의 첫 번째는 방사선 안전관리에 관한 업무의 대행은 권역별로 사무실에서 할 것입니다. 방사선 안전관리는 회사의 방사선 안전관리자의 역할을 업무대행 계약을 체결하여 대신 해주는 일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계약된 회사의 방사선 안전관리를 대신 처리하기 위해서는 매월 일 회 이상 회사를 직접 방문해야 하고 이를 위해서는 근거리에 위치해야 합니다. 전주에 있는 회사를 서울에서 관리하는 것은 자칫 부실관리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전국을 네 개의 권역으로 나누어서 사무실이 설치된 권역에 대한 방사선 안전관리만 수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서울에 본사가 있을 경우에는 서울, 인천, 경기, 강원도에 있는 회사만 방사선 안전관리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주에 있는 회사의 방사선 안전관리 업무를 수행하고 싶다면 전주가 속한 호남권에 별도의 사업소를 등록해야 합니다. 그럴 경우 호남권에 있는 사업소에서 동일 권역에 있는 전주회사의 방사선 안전관리를 대행할 수 있습니다. 단, 권역별 업무 구분은 방사선 안전관리에만 적용됩니다. 방사선 오염의 제거나 동위원소의 운반 같은 다른 업무는 권역과 무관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. 즉, 서울에 있는 사무실에서 제주도에 있는 방사성 동위원소를 운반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. 두 번째 세부 규정인 업무대행 규정이 지침에 적합하게 작성되었을 것 역시 당연한 내용입니다. 이렇게 업무대행자는 기술적인 능력과 적합한 규정을 갖추어야 함과 동시에 장비와 인력을 보유해야 합니다. 먼저 인력 기준입니다. 요구되는 인력은 업무대행자가 대행하고자 하는 업무의 범위에 따라 다르며 세 개로 분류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 분류는 방사선 오염의 제거, 방사성 폐기물 등의 수거, 처리 및 운반, 방사선 안전보고서 및 안전관리 규정의 작성, 방사선원의 누설점검, 사용시설 등의 설계, 자체점검 보고서 작성 등 허가기관이 업무대행자에게 의뢰하는 거의 모든 내용입니다. 이 업무를 하기 위해서는 방사선 안전관리 경력 오 년 이상인 에스알아이 한 명과 경력 삼 년의 알아이 한 명이 필요합니다. 방사선 안전관리 경력은 방사선 안전규제 업무 경력으로 대체할 수 있으며, 여기서 방사선 안전 규제 업무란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처럼 규제기관에서 근무한 경력을 말하는 것입니다. 두 번째 분류는 변경 허가에 뒤따르는 시설검사를 대행하는 사용시설 등의 설치에 대한 감리입니다. 이를 위해서는 사용시설 등의 설치 경력 삼 년 이상인 에스알아이 한 명과 방사선 안전관리 경력 삼 년 이상인 알아이 한 명이 요구됩니다. 시설감리 에스알아이는 요구되는 경력이 유일하게 방사선 안전관리 경력이 아니라 설치 경력을 요구합니다. 그러나 이 시설 감리는 현실에서는 거의 사용하지 않는 절차입니다. 왜냐하면 시설검사를 규제기관에 신청하는 경우 심사비가 백만 원도 채 되지 않는 것에 비해 업무대행자에게 의뢰하면 출장, 서류 작성비를 포함하여 백만 원이 훌쩍 넘습니다. 즉, 허가기관에서는 업무대행자에게 시설감리를 하는 것보다 규제기관에게 시설검사를 받는 것이 더 쌉니다. 마지막 분류는 방사선 안전관리입니다. 방사선 안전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본사에 방사선 안전관리 경력 오 년 이상인 에스알아이 한 명과 방사선 안전관리 경력 삼 년 이상인 에스알아이 두 명을 보유해야 합니다. 요구되는 경력의 차이는 있지만 기술인력 세 명이 모두 에스알아이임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다른 회사의 안전관리자를 대신하는 일은 중요도가 높은 일이니 적어도 본사에는 에스알아이 면허를 가지고 있고 적어도 실무 경력이 삼 년 이상 되는 사람만 등록이 가능하다는 의미입니다. 이렇게 등록된 사람을 전담 인력이라고 합니다. 앞에서 전담 인력 한 명당 십오 개 허가기관의 안전관리 업무 대행이 가능하다고 했으니 기본적으로 보유하는 인력 세 명으로 허가기관 사십오 개에 대한 안전관리 업무 대행이 가능합니다. 방사선 안전관리는 권역별로 구별하여 수행합니다. 본사가 위치한 권역 외에 사업소를 만드는 경우 사업소별로 방사선 안전관리 경력 삼 년 이상인 알아이 두 명 이상이 있어야 합니다. 지금까지 요구하는 모든 경력, 즉 방사선 안전관리 또는 사용시설 등의 설치 경력은 방사선 안전규제 업무 경력으로 대체가 가능합니다. 또한 에스알아이는 원자력 안전법에서 동일하게 취급하는 방사선 관리기술사로 대체가 가능합니다.
방사선 안전관리의 경우 각각 경력 오 년과 경력 삼 년을 요구하고 있는데 여기에 같은 기간 동안 법을 위반하여 처벌받은 사실이 없을 것을 요구합니다. 즉, 경력 오 년인 사람은 오 년 동안 법 위반 및 처벌 사실이 없어야 하며 경력 삼 년인 사람은 삼 년 동안 법 위반 및 처벌 사실이 없어야 합니다. 법 및 처벌 사실이 없을 것을 요구하는 것은 방사선 안전관리 경력자에 한하며 방사선 안전 규제 업무 경력자에게는 요구하지 않습니다. 다음은 장비 기준입니다. 업무대행자는 여러 기관의 업무를 동시에 수행해야 하므로 다섯 대 이상의 방사선 측정기와 두 대 이상의 방사능 측정기를 보유해야 합니다. 개봉선언과 관련되어 오염의 가능성이 있는 업무에서만 방사능 측정기를 사용하므로 방사능 측정기의 수량이 더 적습니다. 전담 인력은 업무대행자 등록 시 신고된 기술 인력이며 모든 전담 인력은 방사선 경보기 또는 직독식 개인선량계를 한 대 이상 보유해야 합니다. 또한 업무대행자가 등록한 업무 범위에 방사성 동위원소나 방사성 폐기물의 수거, 처리, 운반 업무를 신청한 경우에는 운반 전용 차량을 한 대 이상 보유해야 합니다. 이 차량의 보유는 알아이 판매허가 기관이 운반 전용 차량을 보유해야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.